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6일 수요일 오후 1시 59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하원이 이번 주를 Crypto Week로 지정하고 가상자산 3대 법안 심의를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본안 심사도 전에 내부 반대로 실패를 했습니다. 심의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절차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196 찬성에 223 반대로 부결이 되었습니다. 부결의 이유는 공화당 입장에서는 3대 법안을 한꺼번에 묶어서가 아니라 여기서 3대 법안이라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지니어스 법안과 그리고 CBDC 금지법과 관련된 법안, 그리고 암호화폐 구조 법안과 관련된 Clarity 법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3대 법안을 한꺼번에 묶어서가 아니라 각각의 법안을 개별적으로 심의해야 한다라는 주장 때문에 공화당에서는 반대를 했고요. 그리고 민주당 입장에서는 트럼프와 연계된 코인 사업에서 이해 충돌의 문제가 있고 투자자 보호 부족 문제가 있다면서 반대 표결을 던졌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로써 토론이나 본회의 상정조차 진행이 되지 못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결과를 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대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공화당 내에서도 12명에서 13명이 반대했기 때문인데요. 다행히 트럼프 대통령이 11명의 하원 의원들과 만나서 미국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 지니어스 법안을 처리하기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법안을 개별적으로 접근하기로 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상했듯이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법안부터 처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는데 지니어스 법안은 이미 한 차례 상원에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협의를 거쳐서 하원으로 온 만큼 개별적으로 심사하게 될 경우 지니어스 법안 처리 가능성은 커질 것 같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싶어 할 수밖에 없는 지니어스 법안입니다. 그 이유는 미국의 재정 적자를 보완해줄 단기 국채를 매입해줄 스테이블 코인 회사가 증가할 수도 있지만 세계에서 달러의 패권을 강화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암호화폐 분석가도 이야기하고 있듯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미국채 시장이 커지고 동시에 달러 유동성에 의존하는 국가들의 금융 안전성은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은 보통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물론 우리나라 원화 기반이나 혹은 위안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도 생겨나겠지만 보통은 달러 기반입니다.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자국 화폐 대신 보유하거나 거래하게 되면 정부나 그 자국의 중앙은행의 자국 화폐에 대한 지배력이 떨어지면서 통화 정책 등의 실효성이 매우 떨어지게 되고, 또한 그 자국의 자본이 해외로 유출되게 되면 자국 금융기관에 대한 의존도 역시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말은 반대로 미국의 세계에 대한 지배력은 커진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절호의 기회를 통해서 동시에 가상자산의 리더십을 챙기고자 했던 트럼프의 의도를 반하는 행보를 이번에 하원 의회가 보였기 때문에 트럼프가 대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지니어스 법안은 다시 표결을 거친다고 하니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리플과 코인베이스, 문페이 등과 정부 혁신 태스크포스를 출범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지난 6월 6일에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리플 본사에서 첫 회의를 열었다는 소식이 뒤늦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사진에 보시면 크리스 라센의 모습이 보이고 그 맞은편이 캘리포니아 주지사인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 입장에서는 리플과 같은 민간 기술 협업을 통해서 AI, 블록체인, 핀테크 신기술 분야에서 행정 혁신 모델을 구성할 계획이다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의 리플의 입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로 보입니다. 리플의 확장은 미국 내에서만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진행이 됩니다. 리플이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해서 미카 라이센스를 취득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리플이 미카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되면 리플은 유럽 전역에서 합법적으로 사업이 가능해집니다. 이 말은 즉슨 유럽 내 기관 투자자 그리고 은행들, 대기업들이 리플에 진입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앞서서 코인베이스가 미카로부터 승인을 받는데 코인베이스의 경우에는 미카가 발효되고 난 시점부터 승인까지 약 1년 6개월이 소요가 된 만큼 리플의 케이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의 XRP ETF가 출시되면 이더리움 ETF와 솔라나 ETF보다 더 강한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전망을 카나리 캐피털 최고 경영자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XRP는 명확한 법적 지위를 확보한 상태이고 실물 기반 결제 사례에서의 경쟁력을 갖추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실물 기반 결제 사례에서의 경쟁력이라는 것은 결국에 리플이 XRP 레저라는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기에 이를 통한 토큰화 사업 그리고 송금 결제 사업의 성장이 궁극의 XRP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것이 왜 이더리움과 솔라나보다 XRP가 더 경쟁력이 있는지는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어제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암호화폐의 쓰임새는 더 확산이 될 겁니다. 영국 스탠다드 차타드가 글로벌 대형 은행 중 최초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거래 서비스를 기관 투자자에게 제공한다라고 전해졌을 뿐 아니라 JP모건 CEO 역시 스테이블 코인과 그리고 JPM 코인 관련 사업에 참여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역시 대형 투자 운용 기관들, 특히 JP모건 CEO의 그간 반암호화폐 발언들은 반대로 생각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일찍이 못 가게 하는 것, 본인들의 부를 빼앗기고 싶지 않은 흑심들이 상당히 차지한 걸로 보이는데요. 이제는 그들 역시 암호화폐 산업의 흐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미국 6월 CPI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는 예측치보다 약간 하회했지만 소비자 물가 지수는 예측치보다 약간 상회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중요한 것이 예측치와 비교하는 것보다 전달 데이터와 비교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관세 부과의 영향력이 확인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전년도 대비 소비자 물가 지수는 2.7%로 발표가 되었는데 전달에 발표된 데이터는 2.4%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관세의 영향이 인플레이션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6월 데이터부터 관세 영향력이 이렇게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연준이 9월 이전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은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시장 역시 9월과 12월 금리 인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금리 인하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래도 올해 안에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것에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가 어떤 탄력을 받기 위해서는 관세 조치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어야 할 겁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조치 대신에 사실 원하는 것이 상대국들이 미국의 시장을 개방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를 통해서 무역 불균형을 해소하고 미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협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 관세 영향력이 줄어드느냐 아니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느냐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